옷 걸레짝이야 이제. 하도 씨발 찢고 째고 찢고 째고 하니까 해졌을 듯. 말해 뭐해.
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
응? 아, 나 진짜 너무 기가 막힌 일이 있어. 얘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, 세탁소에서 개쪽당했잖니. 이제 내 그 옷 협찬사가 뿔링이잖아. 이제 뿔링 대표가 나랑 친하거든. 그래가지고 이제 뿔링 대표한테 내가 부탁을 했어. 나 미안한데 내가 원하는 이런 하이 웨이스트 긴 치마를 하나 갖고 싶은데 혹시 제작해 줄 수 있어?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뿔링 사장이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옷을 디자인을 해가지고 보내줬어. 빨간색 이제 롱 스커트야. 그게 왔는데 너무 작은 거를 보낸 거야. 씨발 막 잠기지도 않아. 그래서 그 뿔링 사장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크게 만들어라. 이불장만하게 만들어라. 이거는 도대체가 맞을 생각을 안 한다. 이거는 내가 보기에 평생 입을 일은 없을 것 같다. 이불장만하게 해서 다시 보내줘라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래서 이제 뿔링 사장이 진짜 이불장만하게 보내가지고 맞지를 않는 거야. 그게 너무 큰 거야 이게. 그래가지고 크리에이터 페스티벌 때 그 치마를 입으려고 했는데 입자마자 이건 씨발 입고 나가지고 계단 내려가는데 씨발 옷이 확 내려가는 거야. 너무 크니까. 어머, 그래가지고 어머 옷을 너무 크게 보냈다. 얘가 우리 뿔링 사장이 크게 만들어달라 그랬더니 진짜 코끼리 옷을 만들어놨구나 싶어가지고 어 안되겠다. 이거 세탁소 가서 줄여야겠다 싶은 거야. 이제 그 빨간 치마를 들고 세탁소를 갔다. 그래서 딱 그 세탁소에서 입었어. 그랬더니 그 세탁소 그 사장님이 어 옷이 크네요. 이만큼 줄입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 네 알겠어요. 그래서 이제 옷을 줄였어. 그래놓고서 이제 걸어놓고 나서 신경을 안 쓰고 있었지. 당연히 잘 줄였겠거니 하고. 그랬는데 입어봤는데 또 큰 거야. 그래가지고 이건 안 되겠다. 가져갔어 또. 어 죄송한데 옷이 너무 커요. 이랬어. 그랬더니 살이 많이 빠지셨나요? 이러면서 그건 아닌데 줄일 때 좀 덜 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아 그러면 요거를 조금 더 줄여보죠. 그랬더니 요만큼 줄이는 거야. 요만큼 진짜. 어, 죄송한데 저 진짜 옷이 너무 크고 요즘에 좀 살이 빠지고 있어서 그런데 타이트하게 줄여주세요. 그래야지 나중에 입었을 때 조금 딱 맞을 것 같거든요. 이랬어요. 그래가지고 좀 타이트하게 줄였어. 그리고 이제 가지고 나서 또 신경을 안 쓰고 있었어. 근데 이제 요번 주에 수원 에이케이 백화점에서 제가 또 팬미팅을 하잖아요. 그때 이제 빨간색을 입어야지 싶어가지고 어제 입어봤어요. 들어가지를 않아. <laughs> 들어가지를 않아. <laughs> 씨발. 그 사이에 또 살이 쪄가지고 옷이 안 들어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제 세탁소 가가지고 사장님 이랬더니 네 왜요? 또 더 줄여야 돼요? 아니요 늘려주세요. <laughs> 타이트하게 줄여주세요. <laughs> 그 아저씨가 기가 차다는 표정으로 아 살이 찌셨나요? 아니요. <laughs> 그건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애초에 좀 많이 줄인 것 같아요. 욕심 부려서. 그랬더니 아 그거 한번 입어보시겠어요? 그랬더니 예. 다시 예, 초기화됐어. 예. 마이깡이 닿지를 않아. 다치지가 않아. 예. 그래가지고 또 늘렸어 옷을. 오늘 옷이 이제 내가 보기에는 <laughs> 이제 줄일 것도 늘릴 것도 없어. 십창됐어 지금.
옷 걸레짝이야 이제. 하도 씨발 찢고 째고 찢고 째고 하니까 해졌을 듯 말해 뭐해. 어제 그래서 이 세탁소에서 개척 당하는데 아우 얼굴이 씨빨개져가지고 아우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싶더라니까.
어, 딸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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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딸기!